감사합니다. 어? 잠깐만. 이거 뭐했노? 어? 피가? 뭐? 아니, 오지마. 부었어? 빨리 닦고 와.
아, 좀 닦고 오겠습니다.
아니, 무슨 일 있었던 거예요? 깍두기를 뭐 몸에 부은 거야? 이 뭐야? 깍두기 누가 담갔어? 나 국밥에 깍두기 담궈 먹는 거 딱 싫어하는 사람인데 이거 누가 담근 거야 이거? 잠깐. 맛있네.
형, 저기 뭐야?
어?
어? 뭐, 아, 뭐, 아, 아니야. 아, 여기, 내가 이거 줬어요. <laughs> 아, 뭐.
잠깐.
어? 왜?
뭐야 이거?
뭐? 양만 보셨어. 와, 진짜 맛있게요.
맛있다.
아, 이게 바로 조미료죠.
와.